소개할 제품은 데스크탑 컴퓨터 모니터 브래킷 가스 용수철 스탠드입니다. 이 제품은 17인치에서 32인치까지의 다양한 크기의 모니터를 완벽히 지원하며 최대 9kg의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 강력한 가스 용수철 시스템을 탑재하여 부드럽고 유연한 조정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와 높이로 모니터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시간 작업 시에도 사용자의 목과 어깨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에어프레스 마운트 디자인은 설치와 조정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모니터를 원하는 위치에 고정하고 필요할 때마다 쉽게 조절할 수 있어 최적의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스탠드는 견고한 지지대를 갖추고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 없이 튼튼하게 모니터를 지지합니다. 또한 책상 설치가 가능하여 사용자의 작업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컴퓨터 작업, 디자인, 게임 등 다양한 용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스탠드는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더 나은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개할 제품은 정품 레노버 TS33 유선 및 블루투스 5.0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는 유선 및 블루투스 5.0 기능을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매우 간편합니다. 특히 최신 블루투스 5.0 기술을 탑재하여 안정적인 연결과 고음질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레노버 TS33은 360도 home movie surround sound. 바로 집안 어디서나 풍부하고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영화, 음악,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때 몰입감을 극대화해줍니다. 특히 데스크 컴퓨터 서브우퍼용으로 설계되어 저음부터 고음까지 선명하고 강력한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이 스피커는 세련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어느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편한 설치와 사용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개할 제품은 Baseus 무선 공기 펌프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 팽창식 침대 매트, 수영링, 그리고 다양한 팽창식 제품에 사용할 수 있는 미니 휴대용 야외 팽창기 펌프입니다. 강력한 공기 압축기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빠르고 효율적으로 제품을 팽창시킬 수 있습니다. Baseus 무선 공기 펌프는 사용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용이하며 무선 기능 덕분에 전원 공급 없이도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 여행, 야외 활동 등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공기 펌프는 간편한 사용법을 자랑합니다. 한 번의 버튼 조작으로 쉽게 작동하며 빠른 팽창 속도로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장된 배터리는 오랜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장시간의 야외 활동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Baseus 무선 공기 펌프는 견고한 디자인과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팽창식 제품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2024년 신제품인 화웨이 GT4 스마트워치입니다. 남성용 워치 4 프로 모델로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화웨이 GT4 스마트워치는 아몰레드 HD 스크린을 탑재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이 시계는 손목에서 직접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는 블루투스 통화 기능을 제공하여 스마트폰을 꺼내지 않고도 중요한 통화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NFC 기능을 통해 간편한 결제와 출입이 가능하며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건강 모니터링 기능은 심박수, 수면 패턴, 운동량 등 다양한 건강 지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어 보다 건강한 생활을 지원합니다. 스마트워치의 다양한 스포츠 모드는 여러 가지 운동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화웨이 GT4는 고급스러운 외관과 뛰어난 성능을 갖추고 있어 일상생활은 물론 운동 시에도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Baseus 차량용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 충전 패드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14, 13, 12 프로 맥스 모델을 위한 최적의 무선 충전 솔루션으로 센터 컨트롤 스크린 대시보드에 쉽게 설치할 수 있는 마운트입니다. Baseus 차량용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는 15W의 강력한 충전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운전 중에도 아이폰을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 기능을 통해 아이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충전 패드는 차량의 대시보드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 깔끔한 설치와 더불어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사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아이폰을 패드에 가까이 가져가면 강력한 마그넷이 자동으로 고정시켜주며 동시에 무선 충전이 시작됩니다. 번거로운 케이블 연결 없이도 손쉽게 충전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